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새로 나온 브이 서티를 들고 돌아왔습니다. 이 주 정도 사용해 봤는데요. 이 주 동안 쓰면서 제가 느꼈던 점은 브이 서티는 그냥 LG전자에서 나온 새로운 모델이 아니라 지금까지 LG에서 나왔던 그 어떤 모델보다 완성도가 높은 스마트폰이라는 점입니다. 유에스비-C 타입, 무선 충전, 지문 인식 버튼, 아, 가운데에 있는 지문 인식 버튼, 그리고 이어폰 잭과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슬롯, 두 개의 후면 카메라, 한국에 출시되는 브이 서티에는 쿼드 덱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인박스에 비앤오 이어폰도 넣어주고요. 스마트폰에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스펙이라고 부르는 항목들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챙기면서 모든 면에서 약점 없는 스마트폰을 만들려고 했던 노력이 느껴집니다. 저도 그렇고 많은 소비자들이 갖고 있는 무한 재부팅 이슈나 이런 것들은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겠지만 현재까지는 제가 써본 그 어떤 LG 스마트폰보다 만족도가 높아요. 솔직히 비슷한 시기에 나오는 노트 시리즈와 V 시리즈 중에서 처음으로 V 시리즈가 노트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지속적으로 LG는 자체 앱보다 구글 앱을 이용하려는 노력이 보이는데요. 구글 레퍼런스 폰을 쓰면 참 가볍고 단순한 소프트웨어가 좋은데 사실 지금 스마트폰을 사면 제조사들 앱들 잔뜩에 통신사 앱까지 가득하잖아요. 그런데 브이 서티는 가급적 구글과 중복되는 앱을 줄이려고 했고 임의 삭제가 거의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받자마자 필요한 앱들을 제외하고 다 지우는 작업을 했더니 거의 구글 레퍼런스 폰과 비슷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다들 알고 있는 이야기지만 곧 발표될 픽셀 엑스엘 투 제조사가 LG라서 그런지 구글과의 협업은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먼저 아주 얇고 가벼워요. 전면은 스크린이 팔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엣지 부분에 전 후면 모두 적용된 커브드 디자인은 방향에 상관없이 좋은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카메라가 아주 약간 튀어나와 있는데요. 지난 지 식스 때 카툭튀 없이 조금 두꺼운 스마트폰의 모습을 보고 난 뒤로는 카메라가 튀어나오더라도 슬림한 편이 더 좋다는 생각이 들었고 또 타사 다른 모델에 대비해서 아주 약간 튀어나온 편이라서 별로 거슬리지는 않습니다. 딱 하나 바뀌었으면 좋겠는 것은 이어폰 잭이 아래에 있었으면 어땠을까요? 이번 LG 플래그십에 처음으로 피올레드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아쉬웠던 야외 시인성도 눈에 띄게 개선되었고 영상을 볼 때 십팔 대 구 화면 비율 때문에 양옆에 필러 박스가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까만색이 온전히 까만색으로 보이다 보니까 잘린다는 느낌이 많이 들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올해 LG 그리고 애플까지 올레드 디스플레이를 적용하면서 사실상 플래그십 라인업에서 올레드는 기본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별 생각 없이 쓰고 있다가도 아, 이게 LG 스마트폰의 화면이라니 하는 생각이 종종 들더라고요. LG 스마트폰 하면 카메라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죠? 역시 이번에도 두 개의 후면 카메라가 들어갔습니다. 하나는 일반각 카메라로 오아이에스를 탑재한 천육백만 화소의 에프 일 점 육 글라스 렌즈, 그리고 광각 카메라는 천삼백만 화소 에프 일 점 구 카메라가 있습니다. 몰랐던 사실이긴 한데 이전까지는 스마트폰 카메라에 전부 플라스틱 렌즈를 사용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번 브이서티에서 처음으로 글라스 렌즈를 넣어서 조리개 일 점 육을 구현했다고 합니다. 물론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풀 프레임에서의 일 점 육을 기대해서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이 작은 센서 크기에서 조금 더 아웃 포커싱이 가능해졌고 또 저조도에서의 셔터 스피드 확보에도 유리해졌습니다. 광각 카메라는 이전에 들어있던 카메라에 비해서 왜곡이 많이 줄어들었는데요. 이전 카메라는 fisheye 렌즈로 촬영한 건가 싶을 정도였는데 이제는 좀 봐줄 만한 광각이 되었습니다. 오아이에스를 광각 카메라에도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일단 광각 카메라를 사용하는 빈도수는 확실히 늘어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V 시리즈의 정체성인 멀티미디어 폰답게 이번에 영상 촬영에서도 많이 개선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메라에 보면 거의 디에스엘알만큼 많은 촬영 설정들이 있는데요. 슬로우 모션, 타임랩스, 스냅 무비 등등 이렇게나 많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로그 촬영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아직 로그 촬영은 제대로 테스트해보지 않았는데 다음 영상에 LG가 이번에 새롭게 넣은 로그 촬영으로 얼마큼 고퀄리티의 영상을 뽑아줄 수 있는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막 이 주 정도 사용해보고 있는데 확실히 브이서티는 LG의 제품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칼을 갈고 나온 모습이에요. 시장을 뒤집을 수 있는 혁신에 집중했다기보다 사람들이 스마트폰에 기대하고 있는 요소들을 체크리스트로 만들고 경쟁 관점에서 어느 것 하나도 뒤처지지 않게 만들겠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이번 연휴 동안 저는 브이서티를 가지고 로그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디에스엘알이나 캠코더가 갖고 있는 로그 값보다는 못하겠지만 스마트폰으로 과연 어느 정도까지 기록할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모두들 사랑하는 가족 그리고 맛있는 음식과 함께 건강한 추석 연휴 보내시고 저는 곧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